머리치기 시작하세요. 기장 머리치기. 좁혀갖고 원래 시합처럼 거리가 멀어. 거리가 멀어. 지금 맞아주고 있어. 최화림 사람 같이 뜨지 말고. 처음에는 지금 맞아주는 거예요. 박자가 안 맞아요. 쭉 하고 존심까지 잘. 멀어, 멀어로. 이술사 멀어. 더 깊이 더 들어가. 더 들어가, 들어가. 그래서 더 깊어. 더 들어가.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. 이제 후발선지. 이제 들어오면 같으니까 공격하는 사람이 조심해서 들어가야 돼. 그러면서 네, 좋아요. 기다렸다가 딱 이술사도 깊게 들어가야지. 거리 멀어. 거기서 멀리 치면 멀리 못하지. 칼 중력까지 들어가야지. 최화림 사람 중력까지 들어가. 쭉쭉 들어가서 그래서 어디야? 이술사람은 걸어 치고 난 다음에 존심이.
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다시 빨리 해, 빨리 해. 선제 공격하는 사람은 깊이 들어가서 쳐.
이술사람 공격.
이술사람이 더 깊이 더 들어가. 뭐 같이 머리 치야지.
같이 쳐야 된다고요? 아, 오케이. 자.
후발선지란 말이야. 저쪽인 그 다음은. 후발선지요. 상대방 뜨는 거, 뜨면 나도 뜨는 거야. 뜨는 거 보고. 야, 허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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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세 낮추고. 머리 공격해야지. 최화림 사원. 자세 낮춰야 돼. 나중에 비디오 보세요. 동영상. 멀어, 멀어. 공격하는 사람은 거리를 좁혀야 치야지. 자기가 뭐 치지. 멀리서 치면 불리하지. 더 꺼내. 그렇지. 이술사분도 마찬가지야. 중간까지 더 들어가야 돼. 가깝게 제가 조금. 접근해, 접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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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근. 더, 그 중단으로 더 접근해.
허리, 나중에 봐봐. 자세가, 접근해. 더 접근, 접근. 그래.